열두 제자가 예수님께 나아가서 예수님께 저희들에게 믿음을 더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이미 잘 믿고 있는 제자들인데, 그래서 사도들이 되었고 예수님의 최측근이 된 어, 신앙인들인데 뭐 굳이 가서 더 믿음을 더해 달라고 예수님께 부탁을 했을까요? 그것은 오늘 구절, 앞에 구절을 우리가 함께 보면 왜 그랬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를 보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아멘. 이 말씀이 어떠한 의미입니까? 우리는 누군가에게 어, 누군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 말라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상처를 주면 정말 큰 벌을 받는다고 이야기하세요. 반대로 누군가가 우리에게 상처를 주었는데 그 사람이 와서 우리에게 용서를 구하면 우리는 계속해서 그 용서를 받아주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은 남들에게 상처를 전혀 주지 않고 여러분이 상처받을 때는 다 용서할 수 있습니까? 너무 어려운 말씀이에요. 제자들에게도 마찬가지였어요. 제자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야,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떠한 의미입니까? 나는 이것을 못하니까 예수님 이것을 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어쩌면 예수님께 아, 예수님 이 말씀은 도저히 우리가 지킬 수 없는 말씀이에요 라고 하는 이 말을 아주 정중하게 믿음을 더해 주세요 라는 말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일 수도 있어요. 이처럼 제자들은 이 말씀을 듣고 아, 우리 이거 못할 것 같은데 예수님 믿음을 주세요 라고 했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주시는 말씀이 오늘 말씀 육 절 말씀입니다. 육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아멘. 예수님께 아, 예수님 우리가 믿음이 없어요. 우리가 예수님 말씀을 못 지키겠어요. 믿음을 주세요 했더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너희에게 겨자씨만한 아주 작은 이 믿음이 있으면 뽕나무에게 뿌리 뽑아서 저쪽으로 바다로 가라 그러면 뽕나무가 뿌리를 뽑혀서 바다에 심겨질 수 있다. 이 말씀을 하세요. 언뜻 이해가 되지 않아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이시지?
이게 왜 이런 말씀을 하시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야, 너희들은 야, 요만한 겨자씨만한 그 작은 믿음도 없는 거야, 혼을 내시는 겁니까? 아니면 야, 너희들에게 믿음이라는 것은 아주 작은 믿음만 있으면 되고 이것은 너희들에게 이미 있어, 안심시켜주는 말씀일까요? 그리고 뽕나무가 뽑혀서 바다에 심기는 일이 너무 신기하죠? 그냥 말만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믿음이 있으면 마치 초능력이 생겨서 말을 하는 대로 다 이루어진다는 이야기인지, 그럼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니면 정말 뽕나무가 뿌리 뽑혀 바다에 심겨지는 일, 이 일이 일어난다는 건지, 그러면 그 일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인지, 이 말씀이 알듯하고 또 모를 듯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예수님이 주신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먼저 겨자씨 하나 같은 믿음, 예수님은 사실은 이 씨앗의 믿음을, 씨앗을 믿음으로 많이 비유하셨어요. 씨앗을 보면 어떻습니까? 아주 작아요. 작을 뿐만 아니라 생명력이라고는 전혀 없는 그냥 물체 같아요. 그래서 씨앗하고 꽃하고 열매를 놓고 보면 이 씨앗이 나중에 꽃이 되고 열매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뭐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 그러나 그 작은 씨앗이 땅에 심기면 어떻습니까? 자라서 새싹을 만들고 그 다음에 꽃을 피우고 그 다음에 열매를 맺게 됩니다. 예수님은 믿음도 그렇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은 작은 씨앗처럼 보잘것없을 때가 있어요. 씨앗이 꽃하고 열매하고 다르듯이 우리가 갖는 믿음이 성경에 나오는 좋은 믿음하고는 차이가 있어요. 우리 마음에는 사랑과 용서가 가득하지 않아요. 우리 마음은 아주 평화롭지도 않을 때도 있고, 우리가 일상에서 보내는 우리의 삶의 모습은 꽃향기가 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냥 우리의 믿음, 우리의 삶은 그냥 작은 씨앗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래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 씨앗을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심으라는 것이죠. 그 작은 씨앗이 땅에 심겨질 때 그것이 자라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것처럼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심겨지면, 우리 마음에 심겨지면, 우리의 가정에 심겨지면, 우리 하루에 심겨지면 그것이 자라서 꽃을 피우고 또 열매를 맺게 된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심는 일이에요. 우리의 작은 이 믿음을 우리의 마음과 일상에 심느냐 심지 않느냐. 씨앗을 심지 않으면 씨앗은 계속 씨앗 상태로 남습니다. 믿음도 마찬가지. 우리에게 믿음이 있지만 이 믿음을 심지 않으면 이 믿음은 여전히 작은 믿음인 채로 남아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믿음을 심는 일, 이것은 과연 무엇을 하라는 걸까요? 어떻게 할 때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심겨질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그 뒤에 이렇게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오히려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예수님이 알려주신 이 말씀 한마디로 하면 뭐라고 우리가 단어로 표현할 수 있습니까? 바로 순종입니다. 믿음이 언제 우리 마음에, 우리 일상에 심겨지는가? 바로 순종할 때 심겨집니다. 순종에는 힘이 있습니다. 어, 사막 교부들의 금언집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은 어떠한 책이냐면 어, 로마의 박해가 끝나고 로마가 국교가 되자 이상하게도 많은 신앙인들이 사막으로 나갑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박해가 끝나서 집에서 편하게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데 이때 사람들은 사막으로 오히려 나갔어요. 왜 그랬을까요? 평화로운 시대가 찾아오자 오히려 자신의 신앙을 지키는 일이 더 어려워졌어요. 교회는 점점 권력이 되었고 신앙은 메말라갔어요. 그래서 신앙을 더하기 위해서, 믿음을 더하기 위해서 사막으로 나갔고 사막에서 많은 사람들이 수도 생활을 해요. 그 사막 수도자들 중에서는 영적으로 지도자들이 생겼고 그들의 글을 모아서 편집한 책이 사막 교부들의 금언집이라고 하는 책이에요. 이 세기부터 한 오 세기 사이에 모였던 그 수도자들의 글을 모은 책입니다. 그 책을 보면 순종에 대해서도 나온 이야기가 있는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야기고 여러 번 설교 시간에도 예화로 들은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난장이 요한이라고 불리는 수도자가 있었어요. 이 수도자가 수도를 하고 있는데 그 어, 수도자들 중에서 함께 각자 수도 생활할 때 그 원로 수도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나이 많은 원로 수도자가 갑자기 오더니 죽은 나무를 땅에 심는 거예요. 죽은 나무를 땅에 심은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그 요한에게 너는 매일 양동이에 여기 양동이 하나로 물을 주라는 거예요. 꽃이 피고 열매를 맺을 때까지 물을 주라는 거예요. 죽은 나무를 심어놓고. 그래서 요한이 물을 매일 줍니다. 문제는 물을 주기 위해서는 저 멀리 물을 길어와야 돼요. 그래서 자다가 밤에 일어나서 가서 그 물을 길어오면 아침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매일 물을 삼 년을 주었습니다.
죽은 나무에. 그때 그 나무에 열매가 맺습니다. 그래서 이 원로 수도자가 가서 그 열매를 떼고 따서 각 수도자들에게 나눠주면서 자, 우리 다 함께 순종의 열매를 먹읍시다 라고 했다는 게 이 사막 수도자들의 나오는 어, 이야기예요. 이처럼 순종은 우리 마음에 주님의 믿음을 심는 일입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믿음은 씨앗같이 보잘것없어요. 우리 순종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는 순종은 아주 거룩하고 은혜가 넘치고 마음의 평화가 넘치는 순종이 아닐 거예요. 우리가 하는 순종은 정말 억지로 하는 것이고 하기 싫은데 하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하는 순종일 수도 있어요. 그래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들리는 하나님의 말씀 중 아주 작은 것 하나라도, 여러분의 마음에는 아우 하기 싫어라고 마음에 들지라도 그 작은 것 하나 순종하며 여러분의 마음에, 여러분의 일상에 그 믿음을 심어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별거 아닌 것 같겠지만 그 믿음이 여러분에게 심겨지면 여러분의 마음이 꽃밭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이 걸어가는 그 길이 꽃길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에게 들려오는 많은 하나님의 음성 중 작은 것 하나 여러분이 순종하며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마음에, 여러분의 하루에 그 믿음의 씨앗이 심겨져서 올 가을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면 이처럼 이 겨자씨 같은 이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묵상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묵상할 주제는 뽕나무예요. 도대체 뽕나무가 뿌리 뽑혀서 바다에 심긴다는 일, 이것은 무슨 일일까요? 정말 믿으면 초능력이 생겨서 이것을 다 할 수 있는다는 이야기일까요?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이렇게 할 수 있다면. 그런데 이 뽕나무가 뽑혀서 바다에 심기는 일은 다른 의미를 갖고 있어요. 자, 우리 지난주일 예수님이 해주신 비유를 묵상했는데 어떠한 이야기를 묵상했죠? 지난주. 네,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를 묵상했습니다. 그죠? 그럼 그 전주에는 우리가 무슨 예수님의 비유를 묵상했죠? 네, 옳지 않은 청지기의 비유를 다 기억하시는 거죠, 여러분들? <laughs> 어, 두 비유를 우리가 묵상했어요, 매주. 근데 예수님의 이 비유, 옳지 못한 청지기의 비유, 지난주에 묵상한 부자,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 같은 주제예요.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지금 여기에 삶 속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살라는 초대였어요. 얘들아, 하나님 나라에 와서 살아. 지금 죽어서가 아니라 지금 너희 삶 속에 하나님 나라에 살 수 있어. 그 삶 속에 와서 살아. 이 초대였어요. 지난주도 그 전주도.
이 이야기를 듣고 바리새인은 어떻게 했습니까? 비웃었어요. 뭔 소리야? 무슨 하나님 나라야? 율법 지키고 여기서 잘 먹고 잘 살고 돈 많이 벌면 되지. 아유, 저 현실을 모르는 저 사람 이상주의의 소리야 라고 비웃었어요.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제자들은 망설였어요. 야, 우리 할 수 있어? 그래서 예수님께 나아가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 우리에게 믿음을 좀 주세요. 그러면 그때 믿음 생기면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오늘 우리도 예수님이 야, 너네들 와서 너네도 하나님 나라에 살아 라고 하는데 우리도 들어가기를 망설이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뽕나무는 움직일 수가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뿌리가 땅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도 변화하려고 하지 않아요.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 하지, 들어가려 하지 않아요. 왜? 우리도 우리 생각에 뿌리 박힌 것이 있고 우리 감정에 뿌리 박힌 것이 있고 우리 삶의 방식이 뿌리 박힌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토마스 키팅이라고 하는 영성 지도자가 있어요. 이분이 쓴 책 중에는 이런 내용이 나와요. 모든 사람은 각자가 가진 행복 정서 프로그램이라는 것이 있대요. 그게 무슨 말이냐? 내가 무엇을 하면 행복할 것이다 생각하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야, 내가 나중에 이걸 하면 행복할 거야. 내가 나중에 저거를 가지면 행복할 거야. 내가 누군가에게 이 이야기를 들으면 행복할 거야. 각자 사람마다 아, 난 이러면 행복해 라고 만들어지는, 믿고 있는 행복 정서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런데 이 토마스 키팅 신부님이 말하길 이것으로는 행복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 행복하게 할 것이라고 우리에게 내려진 그 이야기는 나로부터 시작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대부분 부모에게, 대부분 사회에게, 대부분 남들에게, 대부분 시대의 가치관이 이 사람들에게 주어진 이야기니까 아무리 그것을 가진다 할지라도 행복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토마스 키팅은 말하기를 그 가짜 행복 프로그램에서 벗어나 하나님 안에 거할 때 나에게 맞는 진짜 행복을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도 동일한 말씀이에요. 뽕나무가 뿌리 뽑혀야 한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을 때 그 가짜가 뿌리 뽑혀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에게 믿음이 주어지고 그 믿음이 여러분을 행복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에서 여러분이 뿌리 뽑혀 더 나은 곳으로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이 붙잡고 있는 그 잘못된 생각, 잘못된 마음, 여러분을 압도하고 있는 많은 것들에서 여러분이 뿌리 뽑혀서 예수님이 그 초대하는 하나님 나라에 여러분이 들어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면 뽕나무가 뿌리 뽑힌다는 것까지 우리가 묵상했어요. 아, 그래, 믿음이 있으면 잘못된 방식, 삶의 태도에서 그 마음에서 생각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구나 라는 것까지는 우리가 이제 받아들여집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망설여지는 것은, 근데 왜 굳이 바다에 심겨질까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나무가 바다에 심겨질 수 있습니까? 나무가 바다에 들어가서 살 수 있습니까? 나무는 바다에서 살 수 없어요. 그래서 뭐야, 나무는 왜 바다에서 심겨져? 아이, 나무는 바다에서 살 수 없는데? 라는 의심과 염려가 들어요. 이게 나무에게 좋은 일이야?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같은 의심과 염려를 우리가 어디에다 합니까? 하나님 나라에 하는 거예요. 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 우리가 이 땅에서 말씀대로 살 수 있어? 그것이 정말 나를 행복하게 할까? 에이, 그거 행복할 거 아닌 것 같은데 우리의 경험으로 우리의 상식으로는 그것은 내 인생에서 그냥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어 라는 의심과 염려를 우리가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상식으로는 안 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것이죠. 그 바닷물로 물을 가지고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나무를 자라게 하고 꽃을 피우고 열매 맺게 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 바다가 그 나무에 물된 동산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자라게 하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실 수 있습니다. 때로 우리가 아, 그럴 수 있을까라는 의심이 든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겨서 하나님의 나라로 그 말씀에 심겨진 은혜로 들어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설교를 시작하면서 제자들을 바라보면 이들은 꼭 험한 산 앞에 서 있는 사람들처럼 보여져요. 예수님이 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너네 행복하게 살아라 라고 했을 때 제자들은 예수님께 아, 예수님 믿음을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모습은 마치 야, 내가 이 산을 올라가야 되는데 아, 너무 험하다. 내가 이 산 올라갈 수 있을까? 한숨을 쉬고 망설이는 사람 같아요. 근데 얼마 전에 제가 강신주라고 하는 철학자가 한 강연에 이렇게 클립을 잠깐 봤어요. 이 사람이 하는 이 말이 저한테 많은 이렇게 어, 영감을 주더라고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산이 험하다고 느끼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그렇게 느껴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산이 험하다고 느껴지냐면 내가 그 산을 올라가려고 생각하고 시도하는 사람에게는 그 산이 험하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아, 내가 올라가는데 너무 험하다. 아, 너무 힘들어 라고 느낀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산을 오를 생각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산은 전혀 험하지 않아요. 그냥 풍경이에요. 야, 저 산 정말 멋있다. 야, 저 산 정말 아름답다. 아우, 저 산 올라가면 기분 참 좋겠다. 근데 저는 당, 당사자는 전혀 올라갈 생각이 없는 것. 그래서 그 사람한테는 그냥 풍경으로서의 산이라는 거예요.
올라가려고 하는 사람, 오르고 있는 사람에게만 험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강진, 강신주 철학자가 꿈에 대해서 이야기하더라고요. 꿈도 그렇다는 거예요. 내가 꿈을 꾸는데 꿈이 아름다워. 아, 꿈이 너무 그냥 청사진이고 장밋빛이고 막 그럴듯한 걸 넘쳐. 그 사람의 꿈은 그 꿈을 위해서 걸어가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꿈을 진짜 꾸고 꿈을 꾸려고 노력하고 걸어가고 있는 사람에게는 그 꿈은 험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야, 뭐 이렇게 이게 힘들어. 야, 뭐 이렇게 이게 잘 안 돼. 그러면서 그 산을 올라가고 있는 중이라는 거예요. 그 말을 듣는데 아, 정말 그렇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제자와 바리새인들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제자 바리새인들은 그냥 비웃을 뿐이에요. 뭐야 저 소리가? 헛소리야. 제자들은 올라가고 싶어. 근데 안 돼. 그래서 불편해. 그래서 예수님께 뭘 요청합니까? 주님, 믿음을 더해 주세요. 주님, 함께 걸어가 주세요. 이 사도들은, 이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그 믿음의 산을 걸어 올라갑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인생이라는 험한 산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산 앞에서 포기하지 않고 그냥 그 산을 풍경처럼 보는 것이 아니라 불편할 때 예수님께 주님, 저희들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요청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때 예수님이 여러분의 손을 잡고 함께 그 산을 걸어 올라가 주십니다. 때로 여러분이 힘들고 불편하고 어렵고 신앙생활이 너무 좋기만 한 것이 아니라 왜 기도해도 안 되지? 왜 신앙을 갖는데 난 변하지 않을까? 그 증거는 우리가 신앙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걸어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이 포기하지 않고 힘들 때마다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소서라고 기도하고 주님과 함께 여러분의 삶을 걸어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